새게 많아졌다, 막 이러면서 제발 앞에 심을 뱉었어요. 너가 너무 가만히 있었는데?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Uh. you t h i Chinese? 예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사람 소은입니다. Hi, I'm an American Eric. 안녕하세요. 독일에서 온 다비야입니다. 안녕하세요. 32살 터령 김용수입니다. Uh, I've been living in Korea for about 20 months now. 합치면은 한 4년 정도 됐고 20년 넘게 살았죠. 저 32년 음. 살았습니다. I've never heard of that like such direct words. 음. <laughs> 들어본 적 없는데 무슨 뜻일지는 알것 같아요. 아 무슨 느낌인지 알아. 음. 어, 나도 알아. <laughs>

Because like that never happens to me in America. But after like six months, I was like, I don't care anymore. Like I don't even check if people look at me anymore. I don't even feel it. I'm just like going on my phone or listen to music or something. 외국인이라서 mm. 엄청 많이 쳐다보는 같아요. 아, 털라서 많이 쳐다보는 같은데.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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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것도 똑같이 외국인인 줄 알고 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쳐다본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그런 소수의 분들이 있어요. 지하철에서 화장을 한다거나 좀 짧은 치마를 입는다든가한번 쳐다보는 건 상관없는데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 좀 이렇게 계속 쳐다봐요. <laughs> 나를 관찰하듯이 <laughs> 그래서 그런 건좀 불편할 때가 있죠. 오히려 이제 한국말 하면 더 쳐다보는 것 같고요. 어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짜증 난다는 뜻으로 쳐다보는 좀 Mm -hmm. 인상 쓰면서 저다 보는 사람들도 가끔 있고, 그건 특히 외국인들 길이 있으면, 외국인들 길이 한국말 아닌 다른 말을 하면은. But it depends on like where I am. If I'm in like Xinjiang or i Taiwan, no one stares. Mm -hmm. But if I'm in like kind of like a village-ish area, mm -hmm. then I definitely see like lots of old people staring. It's like young people never stare. It's kids and old people that do it. <laughs> 저는 취선뿐만 아니라 말도. 어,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인데, 어떤 아저씨 이제, 그냥 취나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저를 보고, 이제, 한국만못 한다고 생각했는지, 저기 쳐다보면서 막, 에이, 요즘 외국인 더럽게 많아졌다, 막 이러면서, 제발 앞에 심을 뱉었어요. 너가, 너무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어, 가만히 그냥 뭐, 쳐다보지도 않았지, 별로. 그런... 그니까 그가 또 일반 사람은 아니라는 한국에서도 일반 사람은 아니라는 거는 저도 그쵸, 알고 그쵸, 있고. 그쵸, 그쵸. 4년 동안 이제 최악 최악의 상황. 아니 더 최악이 <웃음> 있어. <웃음> <웃음> 더 최악이 더 최악이 있다고? It is a bit annoying sometimes when you go to a restaurant and like everyone looks up. You can see like the staff has a little panic in their eye, like oh no I have to speak English 아... like that. Because even though I'll use Korean to them. They don't know that yet. So like they or oh, they always like push forward a person who tries to speak really broken English to me and I'm like, "Oh, <laughs> It's a little annoying that they don't like a, they don't try to speak Korean to me first or something. Did you experience that? Ah, 맞아, 맞아. 미국에서 제가 미국 음. 아이들이 되게 신기해요. 그냥 제가 동양인이라서 물란을 닮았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아기가 와가지고, 어 h oh, you look like 물란 t me. Like, you. <웃음> <웃음> Are you Chinese? <laughs> Just because I'm Asian. You know? oh, how did you take that news? 나를 되게 신기하는구나. 그래서 mm. 그냥 아 oh, 고마워. <laughs> Alright, princess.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 되니까. Yeah, you can't have any other reaction uh -oh. other than perfect kindness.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제가 <laughs> You think I'm Chinese? <laughs> <laughs> 독일에서 친구들이 왔었어요. 그래서 mm. 인사동 이제 국경 시켰는데 mm. 어떤 아저씨가 갑자기 와서. 계속 영어로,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Russia? 음. America? 막, 계속 막 이러는 거예요. 음. 날라다니고 그러면서. 저희는 그냥 아예 무시했거든요. 무섭고 그냥 별로 대답하고 싶지도 않고 모르는 사람한테 사실은 저희가 왜 계속 어디에서 왔는지 알려줘야 하는지도 잘, 좀 모르는 그런 것도 그치. 있었죠. 계속 막 날아오는 거예요. 계속 쫓아갔어. 네, 갑자기 어. 한국말로, 음. 아우, 대답을 안 아니... 해. 막 진짜 심한 욕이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그래서 저도 거기서 이제 폭발한 거죠. 저 저도 딱 들여라 보고 응. 웬 욕을 하세요? 딱 말로, 이랬더니 딱 이랬더니 이제 아저씨 또 잠깐 이랬는데 그러다가 아니 근데 왜 대답을 안 하냐고 이씨뭐 말도 하면서 막 엄청 욕을 한 거예요 저희한테 여자 세명 남자 한 명이었는데 와네명 있었는데 그 남자도 독일인이잖아요 어. 엄청 뭐 거의 이미타는 어. 이 정도 하는 어. 남자인데 애들은 다 이제 한국말 아예 못하고 저만 음, 할줄 음, 아는데 음. 계속 막 욕하는 거예요 다가오는데서그 오빠도 이제 그 독일 오빠도 줌 맞고 이제 그냥 어디 카페 들어가자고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사람은 간것 같은데 음. 저는 거기서 제일 희망했던 게. 왜주변에 사람들이 아무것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안 도와줬을까? 아, 거 옆에 내가 있었어야 되는데. 진짜 아. 거긴 진짜 진짜 무서웠어요 저도. 그리고 이제 친구들한테 너무 미안했죠. 잠깐만 음. 저 보러 한국 왔는데 저도 그때까지 켜가 본적 없는 일이 왜 굳이 그 친구들 지금도 때. 한국에 있나요? 아니요. 한국에 다시 오면 제가 음. 사과를 대신 드린다고 아니, 그래서 네. 저도 이제 친구들한테 이거 진짜 음. 처음으로 있었던 일이다 음. 뭐 원래 이제 한국에서 이런 일 전혀 없다 그냥 음. 좀 정신 안 좋았던 사람인 것 같다 음. 계속 설명했는데 그 음. 설명이 음. 있었에서 어떻게 서한국한국아서한국에 아... 한국에서 한에서에서 주먹을 쓰면 안 되니까 국 이제 얼굴로 서죠 <laughs> 얼굴로 웃지 않습니다 일단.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어? 한국 망신 다시 어, 여기가 한... <muček> <웃음> <웃음> 에릭이랑 예전에 택시 탔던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택시를 타자마자 아저씨가 아우 잘생겼네, 아우 음, 잘생겼어, 어느 나라에서 왔어, 잘생겼다. Oh god, taxi drivers. Why? <laughs> <laughs> They will want to talk to me for hours and hours. Like that's fun the like, f <laughs> 외국인랑 타면 이 외국인도 엄청 궁금해한데 저도 궁금해하고 그래서 계속 물어봐요. 어, 이 외국인 어디서 왔어? 무슨 사이야 여자친구야? 뭐 친구야? 계속 대화를 해야 되는 거야 너무 피곤하고 집에 가고 싶은데도 외국인이라서 한국에서 이제 좀 특이한 시선을 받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아 불편할 것 같긴 해요. 타비아랑 같이 저번에 그때 밥 먹을 때도 어떤 어머님께서. 네. 네. 거기 앞에 바로 앉아계시는 앉아 거죠. 조금 연세가 좀 있으셨어요, 한 60대? 네. No. 좀 신기하시니까 아우 이뻐 이러면서 이제 아우 말 하나? 먹어본 적 있어 이거? <laughs> 근데 그런 걸 봤을 때 어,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제가 이제 이태원에 지금 살고 있거든요. 흑인 분이 밤에 계속 Hello, hello, come, come, come. I wanna talk to you. 계속 그러는 거예요. Hello, hello, you're so beautiful. And I was like, what? <laughs> I just had to give a reason because otherwise mm. he just don't be, accept, no. Yeah. You know, mm. He'd be obsessed with it. 남자 여자 입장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는 그게 칭찬으로 받아주기보다는 무섭게 받아주는 경우 mm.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누가 계속 쳐다 보고 막 가까이 오고 뭐 같은 곳에 내리면 은 그때부터 이제 친구한테 문자예요 지금 이상하게 계속 쳐다봤던 사람이 같은 곳에 내렸다 그리고 같은 입구로 가고 있다 음. 이 여기부터 이제 무서워지는 거예요 여자가 그럴 수 있겠다 이제 안 좋은 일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남자는 범죄다 그런 거 전혀 아 그런 말 전혀 아니거든요 음. 근데 이, 내가 이 얘기를 듣고 다음부터는 <laughs> 집으로 바로 안 가고 유턴해가지고 딴데들렸다가 됐어요 저도 <laughs> 무서하시니까불편하 응. 불편하겠다. 응. 남자분들 맞아요. 응. 에, 그런 것도 있어요. 정말 이 여자분들도 그러니까, 너무 어. 그렇게 생각하시다 어. 보니까 어, 어. 이제 우리도 미안해. 아니, 응. 응. 아닌 사람들도 이제 그런 응. 오해를 받을 수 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되게 미안하게 느껴지거든. 음. 그럴 때아 아니었구나. 내가 너무 예민했구나. 근데 그러면서 아... 되게 미안하긴도 하고. 응. I definitely stare at people, but like again, I think there is a time l i m i Then you have to stop. 1, 2, 3. 아니, 오. 아니. 1, 2, 3, 4, 5. 이렇게 해야지. 1, 2, 3. 오래. 아, 오래야, 오래야. 에릭의 정의를 따라서 여러분들. Just, just make a thought, and then you can t u r n like. 음. 뭐 아직도 외국인이나 여자에 대한 시선 그런 건좀심한다는것 같긴 하는데 또 그것도 대부분은 아니라는 것도 음. 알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음. 이제 저희도 모든 게 기분 나쁘게 이래 받아주지 않다는 것도 알았으면 음. 좋겠. 괜히 무서워했다가 그 사람이 그런 음. 의도가 아니었다면 되게 미안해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자체가 좀뭐 되게 마음이 아프고 음. 이런 상황에서 되게 좀 마음이 아픈데 뭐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에서 잘. 어떻게 문화로서잘 이렇게 해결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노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조금 하고 왔는데 제가... <웃음> <자>. <웃음> 아, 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laughs> 마세요. 안녕. 빠이빠이 저는 좀 목욕탕에서 좀 많은 적척안 해주셨어요. <laughs> 목욕탕에서... 목욕탕에... 불편해요. <laughs> 아니 제발. 어? 아니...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 목욕탕에서? 아, 왜냐면 남, 남탕이잖아. 난 이제 격투기 선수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많이 아셔요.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도 이제 남자분들이 96%니까 다들 남자들이거든. 근데 제발 좀옷 입고 나갈 때 인사해 주셨으면 좋겠어. 요 아니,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다 벗었는데 인사하면은, 야, 그거 힘들어.